네. 자, 최저학력 기준 뭐 이런 거 뭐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네. 어, 뭐 지금은 별로 감흥이 없지만 이제 어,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있으면 또 이제 절박해지죠. 그놈의 최저학력 기준 때문에. 자, 어떤 시험이 있는데, 어떤 시험이 있어요. 어떤 수학 시험인데 수학 체험전에 지금 참가하기 위해서는 어떤 선발 기준을 치른대. 그래서 백 명을 학생한테 이제 치르게 이제 모집을 한 다음에 백 명한테 시험을 쳤더니 어, 육십 명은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저기 뭐니 사십 명은 불합격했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어, 요렇게 된 거야, 요렇게. 상황이 그렇게 된 거야. 그러면 최저 합격 점수 이렇게 되면 문 닫고 들어가네. 육십 번째로 합격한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육십 번째로 합격한 친구가 어, 이제 X점 이렇게 된 거야. X점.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럼 전체 백 명의 평균을 다 센 거야. 평, 백 명의 평균. 이게 지금 백 명의 평균이야. 그럼 이거보다는 어떻게 인가? 이 점 낮았다는 거죠. 이 점 낮았다는 거. 그럼 얘를 X로 잡았으니까 전체 평균 어떻게 해서 X 플러스 이 이렇게 된 거야. 전체 평균은 X 플러스 이. X로 다 표현하는 거야. 이 점 낮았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합격자들을 쭉 나열해 봤어. 합격자. 어, 합격자들을 쭉 다 모아서 육십으로 나누면 그게 이제 합격자 육십 명에 대한 평균이 되는 건데, 어, 합격자 평균을 봤더니 합격자 평균이 이렇게 높은 거잖아, 이게. 쭉 하고 높아요. 아, 당연히 합격했으니까 공부를 잘했을 거 아니야. 높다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쭉 세봤더니 어떻게 인가? 여기가? 여기가 지금 X라고 했을 때 요만큼이 지금 이십만큼 차이가 났다는 거야. 그럼 도로 어떻게 돼? 요, 요 점수는 X 플러스 이십 점이 되겠지. 아, 그래서 X 플러스, X 플러스 이십 점 이렇게 처리돼요. 그러면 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잘 본 애들은 엄청 잘 본 거고 못 본 애들은 뭐 바닥을 기었다 이런 뜻, 뜻이 되겠어요. 그럼 불합격자 이게 사십 명을 다 모아본 거야. 불합격자. 그럼 불합격자의 평균을 위해서 A점이라 그래. A점. 불합격자의 평균이 A점이야. 그럼 A점이 요, 여기쯤 있어. 이게 A점이야. 그럼 여기다 두 배 한 거야. 두 배. 여기다 두 배. 두 배. 여기다 두 배 때리게 되면 이게 점수가 폭하고 오르겠지, 그지? 여기가 지금 이엑스야. 이에이야, 이에이. 자, 이에이가 지금 얼마냐면 이제 어, 합격 점수랑 보게 되면 오 점이 어떻게 해? 서로 낮았다 이런 얘기야. 오 점이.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가 지금 오 점 차이가 나는 거네. 그럼 같아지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X에다 보면 오를 이렇게 더하시면 되겠죠. 음, 최장기는 오 점 낮았다 이렇게 했으니까 도로 더하는 거야. 오 점을 이렇게 더한다. 그러면 불합격자 평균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불합격자 평균은 이에이가 아니지. A지, A. 그럼 A를 구할 것 같으면 어떻게 인가? 요거 이로 나누는 거야. 요거를 이로 나눈다. 이거 보이나 모르겠어? 예쁘게 다시 써줄게. 이걸 두 배 때린 거야, 여기야. 이에이가 되는 거라고. 그 오 점 차이가 났다 했으니까 오 점 낮았다 그러기 때문에 더한다고. 오 점 낮았다 그러니까 더하는 거야. 두 배보다는 오 점 낮았대. 그럼 이에이가 한 여기쯤 있었는데 오 점 낮았다 그랬으니까 오를 더해준 거야. 그럼 불합격, 불합격자의 평균은 이에이가 아니라 A가 되겠지, A. 그럼 요거 이로 나눈 거고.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분의 어, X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보세요. 전체 평균은 그럼 어떻게 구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구할 것이냐? 그러니까 백 명의 평균이라는 건 이제 가중평균이라는 개념인데, 가중평균, 어우, 뭐, 어, 말이 어려워. 그러니까 대충 설명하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초등학교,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이면 상당히 옛날인가? 더 옛날 해볼까? 초등학교 이 학년쯤에 여러분이 그 받아쓰기 숙제를 한 거야. 받아쓰기. 받아쓰기 시험 봤는데, 뭐 첫 번째 시험은 백 점 맞았어요. 두 번째 시험은 팔십 점 맞았어. 세 번째 시험은 구십 점 맞았다고. 그럼 평균이 이렇게 다 더하는 거지, 그지? 어? 세 개를 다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눈다고. 그거 합치면 이백칠십 점이니까 총점이 이백칠십 점. 그러니까 평균은 이제 구십이 되겠지, 구십. 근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맞은 거 기억하냐고. 평균이 구십이었던 거 기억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다 몰라, 이게 다 기억이 안 나. 기억이. 그럼 어쨌든 어떻게 돼? 세 개가 다 평균이 맞았다고. 그러니까 세 개, 세 개를 다 평균 구십 점을 맞았다고 계산을 하나, 백 점, 팔십 점, 구십 점을 계산하나, 뭐 계산의 차이가 없지. 총점이라는 거는 평균에다가 개수만큼을 곱한다고. 평균에다 개수만큼을. 그럼 합격자 평균을 이용해서 전체 총점, 합격자의 점수들을 다 모아보면은 이 평균 값에다 얼마 하는 거야? 곱하기 육십 한 거랑 마찬가지야. 곱하기 육십 한 거랑. 여, 여기까지 돼. 음. 불합격자도 마찬가지야. 불합격자. 불합격자 평균이 지금 얼마냐? 그러면 이분의 x 플러스 오 이렇게 된다고. x 플러스 오. 여기에다 지금 얼마만 곱하면 되는 거야? 사십 명. 사십만큼 곱한다. 곱한다. 그럼 얘는 어, 합격자의 전체 점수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불합격자의 전체 점수니까 이렇게 더하시는 거야. 더하시는 거야. 자, 그리고 전체 시험은 몇 명이 봤어? 백 명이 봤으니까 백으로 나눠주시면 얼마가 나오겠어? 평균값이 나오겠죠. x 플러스 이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요거까지 이해, 이해가 뭐 비교적 쉽게 되지, 그지? 아, 요거는 이제 합격자 전체 점수, 요거는 불합격자 전체 점수. 그러면 백 명치 전체 점수 이렇게 된 거야. 그걸 백으로 나누게 되면 평균이 나오게, 나오게 될 거니까, 아, 평균은 x 플러스 이가 되시겠죠. 뭐 그럼 이왕 하는 거 뭐 이렇게 요 백을 여기다 곱하면 이게 이쁘게 잘 되잖아. 그럼 요 육십 전개하게 되면 요렇게 전개하는 거니까 육십 엑스, 그다음에 요렇게 전개하는 거니까, 어우, 너 얼마니? 어, 더, 더 예쁘게 해볼까? 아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가지고 요거는 아, 이십 x 플러스 오 이렇게 된 거고, 백은 여기다가 더 곱하자. 자, 백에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자, 영영영 떼고 시작하면 계산하기가 좀 좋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까지 나눠버리자. 그럼 요게 삼이 되는 거고, 요거는 일이 되는 거고, 이까지 나누니까 이거 오가 되겠어요. 자, 그럼 얘랑 얘랑 전개하는 걸 곱하면은 삼 엑스, 이거랑 이거랑 곱하니까 플러스 육십. 뭐 일은 곱하나 마나지. 그래서 x 플러스 오 이렇게 처리가 되시는 거고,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오 엑스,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플러스 십 이렇게 처리되는 거야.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이제 사 엑스가 된 거 왼쪽으로, 오른쪽이지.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x만 남아요. 그 다음에 여기 육십오에서 지금 십을 빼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는 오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십오. 그래서 어, 문 닫고 들어온 육십 번째 최저 합격 점수는 어, 오십오 점 이렇게 되시겠어요.